안녕하세요, 큐비보드게임입니다. 오늘 소개할 for the whale, 고래를 위하여는 숫자 타일을 모아 고래 게임판을 채우는 기억력 게임이에요. 두 명에서 네 명까지 즐길 수 있고 난이도는 별 두 개로 만 사 세부터 할 수 있어요. 난이도는 유아동 기준이니 참고해주세요. 엄마 고래와 떨어져 혼자가 된 고래는 허전한 마음을 채우기 위해 바다에 떠다니는 물건을 하나씩 모으기 시작했어요. 수많은 물건을 모아도 고래는 전혀 행복하지 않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바다 동물들이 고래에게 다가와 친구가 되어주었어요. 고래는 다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육부터 십이까지의 숫자 타일을 모아 고래 게임판을 먼저 채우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고래를 위하여는 고래 게임판, 숫자 타일, 그리고 게임 규칙서로 구성되어 있어요. 먼저 고래 게임판을 하나씩 나누어 가져요. 네 명이 게임을 할 때는 숫자 타일을 모두 사용하지만 세 명이 할 때는 육부터 십이까지 타일 한 개씩을 빼고 두 명이 할 때는 육부터 십이까지 타일 두 개씩을 빼고 준비해요. 숫자 타일을 모두 섞은 뒤 가운데에 펼쳐놓아요. 숫자가 커질수록 숫자 타일의 개수가 적어지기 때문에 큰 숫자를 먼저 모으는 것이 중요해요. 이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숫자 타일을 골라 하나씩 뒤집어 숫자를 하나씩 확인해요. 숫자 타일을 뒤집다가 같은 숫자가 나오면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어요. 뒤집은 숫자 타일을 제자리에 다시 뒤집어 놓고 차례를 맞춰요. 숫자 타일 뒤집기는 언제든지 그만할 수 있어요. 숫자 타일 뒤집기를 멈추면 뒤집은 숫자 타일 중 한 개를 골라서 내 고래 게임판 위에 놓고 남은 숫자 타일을 다시 뒤집어 놓아요. 이미 올려진 숫자와 같은 숫자 타일은 가져올 수 없어요.
누군가 한 명이 육부터 십이까지의 숫자 타일을 모두 모으면 게임이 끝나요. 가장 먼저 숫자 타일을 모은 사람이 이겨요. 게임에 충분히 익숙해지면 쓰레기 타일을 섞어 게임을 진행해요. 숫자 타일을 뒤집다가 쓰레기 타일이 나오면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고 차례를 마쳐요. 외롭고 지친 고래를 위로하는 고래를 위하여를 즐겨보세요.